오늘은 대훈 씨가 광장시장이 아닌 남대문 시장을 찾았는데요.
여기는 어디예요, 사장님?
저희 분점입니다.
언제부터 하신 거예요, 여기는?
저기는 지금 이제 사 개월 정도 됐네요.
얼마 안 되셨구나.
네, 얼마 안 됐어요.
가게가 두 곳이다 보니 요즘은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며 강정을 만든다는데요. 그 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지만 대훈 씨만의 빠른 손놀림으로 여러 종류의 강정을 뚝딱뚝딱 잘도 만들어냅니다. 이제 다 만들었나 했는데 다시 열리는 비밀의 상자.
사장님, 이건 뭔가요?
아, 이거는 와사비 땅콩이에요. 와사비 땅콩.
뭐 하시려고요?
지금 신제품 한번 해보려고.
이걸로?
네.
고추냉이 과자로 강정을 만들 거라고 하는데요. 그런데 과자가 꽤나 매운가 봅니다.
강정, 이거 강정 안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너무
향세? 향세? 그래도 일단 한번 만들어 보자.
어,
도전!
과연 생각대로 강정이 만들어질까요? 일단 고추냉이의 매운맛을 잡기 위해 땅콩과 아몬드를 좀 첨가합니다. 그리고 과감하게 재료를 솥에 넣고 슥슥 버무리기 시작하는 대훈 씨. 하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직원의 눈빛은 영 불안하기만 한데요.
불안한 눈빛을 좀 쳐다보고 있는데 색깔이 되게 더 이쁘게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
일단 색깔은 합격! 이제 맛을 보기 위해 고추냉이 강정을 가볍게 툭툭 썰어주는데요.
시시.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고추냉이 강정 그 맛이 참 궁금한데요.
오, 신기하게 매운맛이 사라졌어요, 사장님.
아, 진짜 그래.
네? 맵지 않다고요? 대훈 씨 입맛에는 어떤가요?
괜찮으세요? 안 매우세요?
땅콩, 아몬드랑 섞어버리니까 매운맛 자체는 약간은 남아있어요. 근데 그렇게 거부스러운 매운맛이 아니라 융화가 된 것 같아요.
예상외로 직원들 반응이 좋으니 내일부터 메뉴에 넣어보기로 합니다.
잘 팔리겠어요?
어우, 올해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코로나로 힘든데 이것 덕분에, 이것 덕분에 올 한 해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
한 달 내내 말랑강정 드셔보세요. 부드러운 강정입니다. 자, 드셔보세요.
다시 강정 바구니를 들고 거리에 나선 대훈 씨. 흐린 날 뒤에는 맑은 날이 있기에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합니다.
부드러운 강정 딱딱해지지가 않아요. 지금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전국이 다 힘들고 그런데 일단은 희망을 잃지 않고 진짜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힘내야죠. 화이팅 하고.